여러분은 이러한 광고를 한 번이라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매일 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흔히 접하던 뿌띠 시술 광고들이 여러분께 미치는 치명적인 영향을 아십니까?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몰랐던 뿌띠 시술의 비극에 대해 얘기해보려고 합니다.
에스엔에스에서 세계 최초 특허받은 대단한 원장님인데 싸게 이벤트 해준다고. 아니 근데 막상 가니까 아무것도 없고 준비도 안 되어 있고 그냥 나 몰라라 식으로 하니까 좀.
필러 시술을 받기 위해 병원을 찾아간 A씨. A씨가 병원을 찾은 건 전 세계 최초 특허 인증을 받았다는 에스엔에스 광고 때문이었습니다.
특허 받았다고 하니까 믿고 맞았는데 모양도 비대칭이고 사후관리도 제대로 안 해주더라고요.
하지만 막상 시술을 받은 A씨는 부작용과 부실한 관리 체계에 의심을 하게 되었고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A씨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최근 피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병원에서 미용 시술 받는 분들 많을 겁니다. 병원에 가보면 특허받은 제품이다, 특허 출원한 시술이다 등의 문구를 써가면서 광고하는 걸 쉽게 볼 수 있죠.
네, 물론 사실인 경우도 있지만 있지도 않은 특허를 허위로 내세운 피부과도 적지 않았습니다. 이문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피부과 홈페이지입니다. 특허받은 필러를 이용해 시술한다며 특허 번호와 내용까지 적어놨습니다. 하지만 확인 결과 특허 등록은 거절된 상태였습니다. 또 다른 피부과는 시술 이름을 등록해놓고 마치 특허를 출원한 것처럼 거짓 광고했습니다. 이렇게 필러 같은 제품이나 시술 특허를 허위 표시하거나 불명확하게 표시한 피부과들이 특허청에 적발됐습니다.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유명 피부과도 포함돼 있습니다.
이처럼 일부 피부과들이 특허로 등록되지 않았는데도 특허받은 제품이나 시술인 것처럼 허위로 광고해 소비자에게 혼동을 주는 특허 허위 표시가 상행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접하는 광고들 중 허위 광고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의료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의료광고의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세계 최초, 최저가, 완벽 해결, 부작용 제로 등 객관적 사실과 다른 과장되고 거짓된 내용. 둘째, 필러 보톡스 전문의, 시술 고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병원 등 의료인의 경력이나 시술 경험에 대한 과장, 거짓 광고. 셋째, 땡땡 수술 아무데서나 받지 마세요나 보통 이 시술은 어렵다고 하지만 저희 병원에서는 모두 가능합니다 등 다른 의료인과 비교하여 우월한 것으로 인식하도록 하는 비교 광고. 이 광고 모두 의료법을 위반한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허위 과장 광고들은 고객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전달하고 혼란을 야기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병원에선 정확하고 올바른 정보 제공으로 양질의 정보를 전달해야 하고 고객은 그것이 맞는 것인지 잘 살펴본 후에 받아들여야 커뮤니케이션 오류를 줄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의 오류에서 오는 문제점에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안 보여. 앞이 안 보여요.
십사 년 십이월 한 이십 대 여성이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는다며 병원을 찾았습니다. 곧바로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끝내 그녀는 실명이라는 충격적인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평소 건강했던 그녀가 갑자기 실명 판정을 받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코필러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천이백여 개의 성형부작용 상담 사례 중 삐띠 성형 부작용 피해는 무려 절반이 넘는 칠백육십칠 건이었고 지난 삼 년간 안면마비, 실명 등 중증 부작용 사례는 무려 천이백사십오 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렇듯 실명은 지속적으로 발생되고 있는 코필러의 치명적인 부작용 중 하나지만 아직 그것을 막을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이 같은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시술자가 혈관을 피해 정확한 위치에 필러를 주입하는 방법밖에 없죠. 그래서 사실 시술 전 부작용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안 하죠. 환자들을 불안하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이에 소비자들은 당연히 부작용에 대해 사전 고지를 해줘야 한다. 부작용 사례가 많은 경우라면 시술을 받지 않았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가능한 한 성형외과 전문의에게 시술 받으시는 것이 안전하겠고, 합병증과 그에 대한 대처법에 대해서 충분히 설명을 듣고 안심하실 수 있는 상황에서 시술 받으시는 것이.
이처럼 시술에 대한 충분한 정보 제공은 의료인으로서의 커뮤니케이션 기본 의무이기 때문에 부작용에 대한 사전 설명과 시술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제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필러, 보톡스를 맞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러한 필러, 보톡스를 맞을 때 정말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용량입니다. 이 적정 용량을 지키지 않으면 아주 치명적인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미국 에프디에이 조사 결과 필러 및 보톡스 과다투여 환자들에게 호흡곤란과 사망 등과 같은 심각한 이상 반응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몸에 직접적으로 적용한다는 특성상 약물을 다룰 때 용량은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 약물 과다 투여로 인한 사고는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최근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발표한 약물 과다 투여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미국에서 약물 과다 투여로 인해 구만 명 이상이 사망했으며 이 수치는 전년 대비 약 삼십 퍼센트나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용량을 한 번에 과다 투여하는 것뿐만 아니라 필러나 보톡스를 정기적으로 맞는 사람 또한 과다주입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 필러나 보톡스를 너무 자주 맞게 되면 그것이 몸속에 축적되고 얼굴 변형이나 조직괴사, 피부 처짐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약물 과용량 주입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환자 본인의 과도한 욕심은 줄이고 시술 경험이 풍부한 전문의와의 충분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개인의 상태에 맞게 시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올바른 시술 주기를 잘 지켜 약물 과다 투여와 중독을 예방해야겠습니다.
공업용 실리콘을 보톡스라고 속여 시술한 혐의로 마흔다섯 살 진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간호조무사 출신인 진 씨는 지난 이천십이 년 삼월부터 지난 팔월까지 서울 남가좌동의 자신의 집에서 피해자 일곱 명의 얼굴에 공업용 실리콘을 보톡스라고 속여 스물일곱 차례 주사하고 육백칠십여만 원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진 씨는 피해자 가운데 한 명의 얼굴에 부작용이 일어나 피부가 괴사하자 항생제도 불법 구매해 투여하기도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천 년대 어느 날 비의료인이 공업용 실리콘으로 불법 시술을 진행하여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한 충격적인 사건인데요. 하지만 비슷한 사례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용 목적으로 쓰이는 성형용 필러, 이걸 제조하는 업체가 다른 회사의 인기 필러 제품 포장을 그대로 베껴 만들었다가 적발됐습니다. 적발된 이른바 짝퉁 용기가 이만 개에 이릅니다. 박희재 기자입니다.
경기도 의왕에 있는 성형용 필러 제조 공장입니다. 창고 안에 제품이 가득 쌓여 있습니다. 다른 업체의 인기 제품을 베껴 만들고 있다는 의혹을 받는 곳입니다.
이처럼 실제 약물이 아닌 것을 약물처럼 속여 시술하는 사건도 빈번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내 몸에 대해서 막 이러쿵저러쿵 얘기하고 수술을 하면서 놀리는 얘기들이 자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수술이 뭔가 잘못됐다. 이 의사들은 내가 아는 사람들이 아니다. 대여섯 명이 막 희덕거리는 소리가 나니까 수술실이 왜 이러지? 이러면서 이제 끝까지 들어봤더니 이게 유령 수술이더라고요.
환자는 광고나 방송 출연 등을 통해 유명해진 의사에게 상담을 받죠. 해당 의사는 자신이 수술할 것처럼 상담을 진행하고 수술실에는 환자가 잠든 사이 전혀 모르는 의사가 들어옵니다. 이들은 환자 몸에 칼을 대고 유령처럼 사라지죠. 즉, 환자의 동의가 없는 상태에서 집도의사를 교체하는 대리수술이 바로 성형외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유령 성형입니다.
이러한 사례에 대해 대한의사협회는 페이크 닥터 병원을 구별하는 방법으로 유령수술 병원의 공통점은 블로그와 포털사이트, 카페, 연예인 광고 등을 하면서 열 명 이상의 의사를 고용한 병원이고 상담 실장만을 통해 환자 상담을 진행하거나 수술을 권유하는 병원들 또한 예외 없이 유령수술로 향하게 돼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또한 유령수술은 의료사고가 아니라 사기, 살인죄로 처벌해야 한다며 연이어 터지고 있는 수술 시의 사망사고에 대해 유령수술이나 환자 동의가 없는 추가 시술 여부를 반드시 수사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다양한 의료사건 사고들을 분석해본 결과 이 모든 사례의 문제 원인은 커뮤니케이션 오류에 있었습니다. 이런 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의사와 고객 모두 자신의 역할에 맞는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이 중요하며 지속적인 피드백과 활발한 상호작용을 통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여 의료사고 예방과 고객 만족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오늘 방송과 관련된 또 다른 커뮤니케이션의 오류로 인한 부작용 사례를 경험하셨거나 잘 아시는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